전기 3장 26번 문제입니다. 2016년 기출문제로 다음 그림기호의 정확한 명칭을 써라. 그림기호 CT, TS, 콘덴서, 축전지, 전력량계, CT 변류기, TS 타임스위치, 콘덴서, 다음 축전지, 와트아워 메타, 전력량계, 상자들이 또는 후드 부치. 이상입니다. 네, CT 변류기, 상자용, TS 타임스위치, 콘덴서. 이 그림은 축전지, 이거는 와트아워 메타죠. 와트아워 메타, 우리말로 전력량계, 상자들이 또는 후드 부치형입니다. 예, 그림과 같은 기호의 명칭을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